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친판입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번 소개자료는 인천 연수구 송도 더샵 퍼스트홀드 아파트 47평형 경매 물건으로 인천 지방 법원 사건 번호 2023 타경 517038번입니다. 감정가는 10억 5천만 원이며 kb 부동산 평가는 9억 2천만원 대지권 14평형에 전용 면적 37평형 분양 면적은 47평형 아파트입니다. 이래 유찰되어 감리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재제가는 7억 3500만원이며 입찰부증금은 7350만원에 2차 입찰은 2014년 4월 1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연수구 송도 더샵 퍼스트 홀드 아파트 경매 물건은 인천 1호선 인천대 입구역 940m로 쉐라톤 그랜드 인천 호텔 연접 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수 물건현황입니다 송도 아파트 경매를 진행 중인 인천 연수구 송도 더샵 퍼스트홀드 아파트 매물은 3동 35층으로 대지권 13.8평형에 전용 면적 37평형, 분양 면적은 47평형입니다. 감유가는 지난 2013년 5월 기준으로 10억 5천만 원이며 이회 유찰되어 감유가 대비 70% 가격인 7억 3,500만 원 제재가로 오늘 2014년 4월 1일에 2차 입자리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7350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송도 더샵퍼스트홀드 아파트 47평형의 kb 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9억 2천만원 하위 평가는 8억 7 5 0 0만원 상위 평가는 9억 6천만원까지 체크 중입니다. 전세가는 4억 7천만원에서 5억 2천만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메가문건은행을 살펴보면 퍼스코 건설이 시공하여 2009년 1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여섯 개 동에 1,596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2 대이며, 경매물끄는 최고층 64층 중 35층 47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 계단식입니다. 여스 콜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동무산말소기준 권리는 2019년 2월 28일에 설정된 서인천 농협의 근재당으로 채권최고액은 5억 2천8 0만원입니다 우순이 채권자가 임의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 금액은 2억 7549만 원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0억 9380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 문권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 신도 명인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예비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특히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 관리비 확인도 중요한 부분이니 관리실을 통해 체크 후 입찰 참고자료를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경비를 통해 송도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플랜이 중요할 듯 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인천 연수구 송도더샵 퍼스트홀드 주상복합아파트 47평형의 최종 매매 내역을 살펴보며 지난 2023년 7월에 5층이 8억 5천만원에 거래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단지 내탑평행 때의 최근 매매 현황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타깃 매물을 살펴보면 송도 더샵 퍼스트홀드아파트 4 7평형 매물호가는 3동 남동향 16층이 1 6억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은 시세및 수급편화 그리고 송도아파트시장 분위기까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세를 살펴보면 인천연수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7% 매각률 47%에 경쟁률은 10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천연수구 송도 아파트 경매진행 현황입니다. 금문 소개자로 함께 투자에 관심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준비보고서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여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지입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법원은 매감 묶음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자문과 황금나칩판의 개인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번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연수구 송도 더샵 퍼스트홀드 아파트 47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한금나치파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